총 칠조 육천칠백억 달러가 있고 시장에 언제든 다시 투입될 수 있는 실탄이죠. 네, 안녕하세요 불개미 여러분, 사냥개미입니다. 벌써 이십오 년도 이틀밖에 남지 않은 시점이 됐습니다. 올 한 해가 비트코인과 함께 멋지게 마무리되었으면 하는 바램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불개미 여러분들도 다 비슷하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 상황이 좀 애매해졌죠. 오늘은 차트를 보면서 현재 상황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고요. 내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두 가지 요소를 살펴보는 시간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개사! 네, 비트코인 일봉입니다. 긴 하락 추세에서 생긴 이러한 하얀색 빗각 추세선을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벌써 대략 세 번 정도 이 빗각 추세선을 돌파하려고 노력을 했던 상황인데 번번이 윗꼬리가 달리면서 저항에 막혀서 레벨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소한 주황색 그리고 노란색 선인 이십, 사십 이평선을 뚫어주는 움직임은 나와주어야 제가 생각했던 일 차 저항 그리고 이 차 저항 구간인 구십사 케이, 백이 케이 정도까지는 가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만 그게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죠. 또한 위에 보시면 이치모크 클라우드 음운대가 너무 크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한 번에 이 구름대를 뚫어주려면 확실한 호재거리가 나와주어야 하는데 아직은 그게 별로 눈에 띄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십이월에 있었던 큐티 종료, 국채 매입 등의 호재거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큰 반응이 없는 상황이에요. 아직은 여러 중장기 이평선들, bull market support band 등을 살펴보면 현재 상황이 그리 녹록치는 않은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행히 저점을 계속 낮추지는 않고 기간 횡보하고 있는 느낌이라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딱히 특징은 없는 구간이라고 해야 할까요? 변동성이 너무 축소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이치모크 클라우드 구름대 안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leading span들이 dead cross가 나면서 양운대에서 음운대로 구름대가 바뀌고 있는 초입에 있어요. 여기서 만약 아래에 있는 핑크색 leading span 하방으로 이탈을 하게 된다면 지난 이십이 년 하락장 dead cat bounce 이후에 또 한 번의 강한 하락이 나왔던 것처럼 상황이 전개될 수도 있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월봉이 아직 꺾여 내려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다음으로 에이티알 밴드 분석을 해보면 현재 구간은 밴드들이 상당히 모여들고 있는 변동성 축소 구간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과매도 구간에서 비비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서 더 저점을 낮추지 않는다면 단기적인 반등은 기대해 볼 수 있겠으나 그 또한 어느 정도는 제한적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워낙 밴드가 겹겹이 쌓여 있어서 말이죠. 하트 업그레이드 버전 지표는 십사 강도로 강력한 매수 신호를 연속해서 보내줬었는데 그 이후로 그 부근에서 계속 기간 횡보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유동성 칠십칠 일 후행 그래프는 이미 전고점을 뚫어냈습니다. 사실 근데 시월 정도부터 글로벌 유동성과의 관계가 많이 깨졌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역레포 잔고의 소진에 따른 유동성 버퍼의 감소로 인해서 지준금 하락의 효과가 위험자산 시장에 크게 미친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위험자산 중에서도 오직 유동성 효과에 큰 영향을 받는 및 알트코인들이 가장 극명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아직 지준금이 제대로 올라와 주고 있다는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긴 시계열로 봤을 때 연두색 선인 지준금은 아직 확실히 증가한다는 느낌이 아니죠. 또한 하늘색 선인 역레포 잔고는 거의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따라서 암호화폐가 탄력을 받을 만한 유동성 측면의 요소가 아직은 크지 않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어 보입니다. 자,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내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두 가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에스엘알 비율 완화 시행입니다. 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에 미국 대형 은행들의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을 완화 시행할 것이라는 계획이 발표된 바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오 개월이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에 연준에서 또 공식 발표를 했어요. 결국 요지는 최종 계획은 이십육 년 사월 일일부터 공식적으로 유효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고요. 근데 대형 은행들이 자체적으로 그 기간을 앞당겨서 시행할 수 있다는 여지를 열어두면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도 시행이 가능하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대형은행들이 지키고 있는 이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이라는 규제는 쉽게 말해서 은행이 자기 자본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빚을 끌어다 쓰고 있는가를 체크하는 규제 지표입니다. 이 비율을 좀 낮춰주게 되면 은행은 마련을 해 두어야 하는 자기 자본 기준이 완화가 되면서 남는 현금으로 미 국채를 매입하는 등 자산을 좀 더 늘릴 수가 있고요. 또한 기업이나 가계 등으로 대출을 더 활성화할 수 있는 유인이 됩니다. 아이엔지에서 발표한 분석 보고서에서는 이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이 이처럼 경감된다면 그들이 의무 보유해야 할 티어 원 자본이 이천백삼십억 달러 감소할 것으로 추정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것은 이론적으로 약 사조 달러 규모의 추가 자산 보유가 가능해진다는 분석이 나와 있습니다. 은행에서 이런 돈들이 시중으로 풀리게 된다면 당연히 유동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쌓여있는 엠엠에프 자산입니다. Money Market Fund는 쉽게 비유하자면 이제 성문을 막 뚫고 나오기 직전에 대기하고 있는 병사들과 같습니다. 물론 단기 국채에도 투자를 하고 repo 시장에서 헤지펀드 등의 국채를 담보로 자금을 빌려주는 등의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이 많은 유동성이 위험자산 시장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지는 못한 실정입니다. 현재 십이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엠엠에프 자산의 구성을 살펴보면 총 칠조 육천칠백삼십억 달러가 있고요. 그중 육조 삼천억 달러는 정부와 관련된 부문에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국채, 역레포 등을 의미를 하고요. 프라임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일조 이천이백삼십억 달러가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기업기금으로서 기업어음, 양도성 예금증권, 은행 예치금 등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근데 이런 자금들은 시장에 다시 언제든 투입될 수 있는 실탄이죠. 현재는 주식이나 장기채 대신에 원금을 지키면서 소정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현금성 대피소에 돈을 많이 묶어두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금리가 서서히 인하된다면 엠엠에프 자금들이 들어가 있는 안전자산의 매력도가 감소하면서 다시금 위험자산 시장으로 이 쌓여있는 자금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페드워치 기준으로 내년 미국의 금리 인하가 약 이 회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만약 여기서 고용시장의 둔화 속도가 더 빨라지게 된다면 금리 인하 강도와 속도가 달라질 수가 있겠죠. 더불어 내년 오월 십오일에는 파월 의장의 임기도 끝이 납니다. 그럼 트럼프 대통령은 분명히 본인 입맛에 맞는 연준 의장을 임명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내년 십일월 삼일에는 트럼프의 임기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중간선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원, 상원, 주지사를 선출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의 승리와 본인 임기의 안정을 위해서 최소한 그 전에 자산시장을 부양해서 국민들이 먹고 살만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정책을 펼쳐야 할 유인이 매우 강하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빠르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될 수 있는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 완화, 칠조 육천칠백억 달러가 넘게 대기 중인 엠엠에프 자산, 그리고 이십육 년 오월 파월 의장의 임기 만료와 십일월 미국 중간선거, 이러한 이벤트들을 고려를 해본다면 이십육 년은 자산시장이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발표됐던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이 차 추정치도 사 점 삼 퍼센트가 나오면서 이 분기 대비해서도 올라갔고요. 컨센서스였던 삼 점 삼 퍼센트 대비해서도 높게 나왔습니다. 또한 십이월 십팔일에 발표가 됐던 씨피아이와 코어 씨피아이도 컨센서스 대비해서 낮게 나오는 수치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경기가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물가는 안정이 되고 있고, 여기서 고용이 서서히 둔화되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내년에 천천히 금리를 낮추면서 미리 경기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하는 바람직한 그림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네, 불개미 여러분, 자산시장이 마음같이 움직이지는 않습니다만 꼭 그렇다고 실망하고 시장을 떠나실 필요는 없습니다. 더 큰 기회가 앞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시장을 모니터링하고 관심을 끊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현금 비중을 잘 유지를 하면서 진짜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생각을 하고 있어야겠죠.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객관적이고 투자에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냥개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 너무 감사했고요. 이십육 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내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